안녕하세요. 미국 유학고수TV 시청자 여러분들, 유학고수입니다. 자, 오늘은요, 제가 좀 바쁜 날이어가지고 지금 노트북 켜고 앉아가지고 지금 뭐 할 거 하면서 주저리 주저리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쁜 날이지만 그래도 이렇게 방송한다는 거 대단한 거 아니에요? 그죠? 방송 안 하는 것보다는 안 하는 게 낫잖아. 그죠? 자, 그래서 오늘 얘기해볼 내용은 영주권의 중요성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로 저는 지금 집이에요. 점심을 먹고 이제 오후 한 2시 정도 돼서 이제 커피 한 잔 이렇게 하면서 제 노트북 앞에 앉아서 뭐 좀 이것저것 일을 좀 하고 있어요. 자, 근데 영주권이 왜 중요한지 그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고 싶은데, 최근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제가 일하던 직장에서 상사가 어떤 업무를 주면서 오늘 저녁 퇴근 전까지 뭔가 좀 간단하게나마 결과를 줄 수 없냐 그런 얘기를 한 거야. 여기서 미국 사람들 보통 오늘 저녁 퇴근 전까지를 하면 오후 5시 전까지죠. 오후 5시 전까지 뭔가 뭐 보여줄 수 없냐, 뭐 간단한 거, 그거를 이제 해달라고 한 거죠. 사실 별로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었어요. 뭐 한 개인적인 생각으로 맘만 먹으면 한 1시간이면 끝날 수 있는 그런 일을 아침에 이제 시켰는데, 막상 하다 보니까 그 뭐 컴퓨터로 뭐 할 때 보면 말이야, 이렇게 컴퓨터가 괜히 에러나고 막 서버가 다운될 때가 있어. 그래서 못했어. 그 1시간이면 하는 일인데 그거 못했단 말이야. 근데 그게 이제 나한테만 시킨 게 아니라 같이 일하는 동료 있잖아. 동료랑 같이 시킨 일이었어. 근데 뭐 나는 뭐 내 잘못이 아니잖아. 컴퓨터가 다운됐는데. 그래가지고 어? 컴퓨터 다운됐네? 아, 못하겠네 하고 그냥 전산 그 담당하는 부서에 연락해가지고, 아 이거 서버 다운됐어요, 고쳐주세요 하고 그냥 퇴근해버렸어. 여기서 말하는 퇴근이라 하면 그냥 컴퓨터를 끄고 쌩 까고 저녁 먹었다는 얘기지. 근데 이제 다음날 아침에 있는데 이제 내 같이 일하는 동료 중에 영주권이 없는 애가 있어. 근데 영주권이 걔 진짜 안 나와. 왜 이렇게 안 나오는지 모르겠는데, 박사를 마치고 보통 미국 대기업에 들어가면 과장을 주거든, 과장을. 그리고 뭐 한 5, 6년 정도 일하다 보면 부장이 돼, 부장이. 근데 얘는 부장이 될 때까지 뭐 영주권이 안 나오는 거야. 아직도 영주권이 없어. 그러니까 그런 사건 있잖아. 뭐 윗사람이 간단한 일 주면서 오늘 저녁 퇴근 전까지 좀 간단하게 좀 결과 좀 보여줘 라고 하는 일에 있어서 나는 뭐 이렇게 했어. 나도 하지. 뭐 상사가 시키는데 무시할 수 없지. 해서 딱 하는데 컴퓨터 다운된 거잖아. 내 잘못이 아니잖아. 그러면 아주 가볍게 Oops! 컴퓨터가 다운됐네 하면서 그 전산실에 전화해가지고 컴퓨터 다운됐어요. 고쳐주세요 하는 거야. 그럼 더 이상 내가 할 수 있는 일 없잖아. 그러니까 노트북 끄고 쌩 까고 그냥 저녁 즐겁게 보내는 거지. 그럼 다음날 이제 아침에 와서 서버가 복구가 됐는지 보고, 됐으면 또 그 뭐 한 시간 하면 끝난 일이잖아. 그래서 결과를 보여주면 되는 거거든. 근데 다음날 했는데 이 영주권 없는 이 사람이 뭐 아침에 이제 화상회의를 했는데 뭐 그날 얼굴을 딱 보고 이제 서로 카메라를 켜고 얼굴을 딱 봤어. 근데 밤에 한숨도 못 잔 거야. 초췌해가지고 벌벌벌벌 떨고 있는 거야. 벌벌벌벌. 근데 나한테 와서 막 온갖 신경질 내면서 이거 어제 상사가 어제 퇴근 전까지 꼭 달라고 했는데 이거 오더 하냐고 어떡하냐고 막 그러면서 막 벌벌벌 떠는 거야. 내가 그랬어. 걔를 딱 보면서 어제 컴퓨터 다운됐었잖아. 못하는 거지. 오늘 하자. 오늘도 근데 복구가 안 된 거야, 컴퓨터가. 그래서 응? 내일 해야겠는데? 내가 그랬거든. 아주 가볍게 웃으면서. 근데 얘는 진짜 막 죽으려고 그러는 거야. 왜 그러냐면 영주권이 없잖아. 그러면 나는 솔직히 말하면 지금 뭐 회사에서 뭔가 뭐 그럴 일은 없겠지만 뭐 내가 엄청 큰 실수를 해서 만약에 내가 뭐 해고를 당하거나 아니면 뭐 여기를 나가게 되잖아? 그러면 나는 아주 가볍게 잘 있어 얘들아 하고 나가. 그 다음에 옆에 또 다른 회사 많거든? 거기 그냥 면접 봐서 들어가면 되거든. 근데 얘 영주권이 없잖아. 얘는 이제 해고를 당하잖아? 혹은 회사에 나가게 되잖아? 그럼 얘는 지네 나라 돌아가야 돼. 근데 얘네 나라가 되게 못 사는 나라야. 그래가지고 이제 미국의 이 화려하고 멋진 세상에 살다가 이 영주권이 없기 때문에 그 회사에서
만약에 해고를 당하게 되면은
지네 나라 돌아가야 된단 말이야. 얘가 지금 지네 나라 돌아가야 되잖아. 그러니까 얘가 너무 너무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거야. 그래서 막 가끔 막 잠도 못 자고 뭐 이런 일 발생하면 난 영주권이 있기 때문에 이런 일 발생하면 뭐 안 되는데요? 가볍게 그냥 oops, sorry 하고 그냥 상사한테 그렇게 말하고. 얘는 죽으려고 그러는 거야. 너무 불안해. 존재 자체가 불안해.
근데 얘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영주권 되게 안 나와. 되게 안 나와. 뭐 이게 회사에서 일부러 얘를 엿먹이려고 일부러 늦게 처리하는 건 아닌데 그냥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뭐 경영진도 좀 바뀌고 뭐 여러 가지 뭐 delay 될 만한 상황들이 좀 있어서 그냥 우연히 일부러 그런 건 아니고. 근데 얘가 그런 불안한 삶을 거의 막 5년, 6년째 살고 있다는 거야. 그래서 사실 나 영주권 받고 회사 들어오는 거에 대해서 나는 별로 안 좋게 생각해. 왜냐면 그게 뭐 물론 좋지. 영주권 비용 세이브되고 좋은데 그 영주권 나오는 기간 동안 이렇게 마음을 졸이면서 너무 힘들게 산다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추천하는 방법은 사실 요새 젊은 세대들 있잖아. 젊은 그 한인 유학생 세대들은 회사에서 영주권 서포트 받는 거 별로 안 좋아해. 그거보다 NIW라고 자기가 지 돈 내고 지 영주권 서포트 해주는 제도가 있거든. 그 일종의 뭐 내 돈 내산인 거지. 내 돈 주고 내가 산 뭐 그런 변호사인 거지. 회사에서 해주는 게 아니라. 그렇게 하면 좋은 게 뭐냐면 내가 내 변호사를 압박하거든. 그래서 내가 내 돈 주고 내 변호사를 내가 산 거거든. 그러니까 변호사 앞에 왜 이렇게 안 돼? 빨리 해주세요, 빨리 해주세요 할 수가 있단 말이야. 물론 변호사가 빨리 한다고 되는 건 아니야. 그 영주권 내주는 그 미국 이민국이 빨리 내줘야겠지만 적어도 변호사가 뭐 실수해서 늦게 나오는 거는 막을 수 있다는 거지. 그래서 나는 영주권이 거의 내가 지금 약 한 1년 만에 나온 것 같아. 1년 만에 나는 영주권 그 내돈내산 NIW 영주권 변호사를 선임해서 영주권 했는데 거의 한 1년 정도 만에 나오거든. 박사들 보통 1년 정도만 나오거든. 근데 회사에서 서포트하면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되게 오래 걸려. 그래서 마음고생 너무 많이 한다는 거야. 그래서 오늘은 NIW 영주권 하는 거 괜찮다는 그런 얘기를 좀 해주고 싶었어요. 그래서 하여튼 우리 팀에 내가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들 보면은 다들 사람들이 여유가 있고 너무 즐겁게 일하는데 영주권 없는 이 친구는 너무 불안해. 무슨 일만 터지면 불안 초조해가지고 나 이 사람하고 일을 못하겠어. 너무 불안해하니까. 근데 사실 내가 예전에 영주권 없던 시절에
미국에서 학생 비자를 있을 때 저도 되게 불안했었거든요.
그래서 그때 불안한 마음 때문에 나도 마음고생을 한 적이 있는데, 그때 이제 박사 때, 뭐 석사 때 같은 랩에 있던 미국 내국인 애들이 막 그런 얘기 되게 많이 했어.
나는 진짜 영주권 없는 그런 외국인들하고 뭐 같이 일할 때 너무 싫더라고 막 그런 얘기 했을 때 나는 걔네들이 되게 인종차별한다고 생각했거든. 근데 그게 지금 돌아보니까 인종차별이 아니었어. 그게 아니라 영주권 없는 사람들하고 일하면은 그 사람들이 되게 마음이 불안하거든. 그것 때문에 너무 힘들어. 같이 일하는데 내가 너무 힘들어. 마음고생 되게 많이 한다는 거야, 영주권이 없이 미국에서 살 때는. 그래서 NIW 영주권 한번 생각해보라고 이 영상을 찍어보는 거예요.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. 영상의 모든 내용은 제 주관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영상만 보고 인생의 중요한 결정을 내리지 않기를 바라고요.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신중한 결정 내리길 바랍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. 안녕.